범진이 받고 지용이 앞으로 앞으로 가운데로 유난히 나오고 그렇지. 주고 지용이 줘. 슛. 아유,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자, 레디. 좋아, 플레이 좋아. 너무 집중. 자, 준비 시작. 유난히 뛰고 공 받고 손으로 주고 오케이. 손으로 받고 아니야, 다시. 손을 지금 몇 번 슛이에요? 몇 번 주면 돼? 2번 다음 숫자 몇이야? 그럼 3 누구야 지금? 3만 주면 돼요. 자, 레디. 유난히 뛰자고. 유난히 뛰어. 출발. 선우 빨리 와. 줘. 뒤에 참 줘. 더 유난히 앞으로 와야지. 더. 오케이. 맞지? 아, 보라고? 슛하는 거 보라고? 오케이. IT. IT, IT. 자, 레디. 준비. 서로 뛰어. 또, 지용이 나와. 그렇지. 가운데로 가는 거. 그렇지. 범진 주고 오른쪽으로 나와. 또 봐. 와! 오, 아주 좋았어. 가세요, 가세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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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수용이, 수용이 오른쪽. 자, 마지막. 레디. 출발. 지금 뛰어. 지금 뛰어. 그렇지. 유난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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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난히 패스. 아, 안 되겠다. 마지막. 여기서 이제 삐막, 삐막. 여기 누구냐? 비밀 차례냐? 비밀 가. 비밀 준비. 마지막, 마지막. 이제 삐막. 준비, 준비, 뛰어. 범진 빨리 와. 범진 여기서 손 앞으로 가. 손 앞으로 가. 뒤에 줘. 다시. 다시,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준비. 범진이 뛰어와. 준비, 출발, 준비, 출발. 형 일로 와. 빨리, 빨리. 가운데로, 가운데로. 그렇지. 오른쪽 주고 오른쪽 빠져. 선우야, 오른쪽 빠져. 준비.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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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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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진이 공 받고. 다시, 범진이 다시 받아. 뛰어서 달려가면서 받아야지. 달려가면서 슛. 아, 다음 준비. 한 칸씩 이동. 한 칸씩 이동. 지용이 맞아, 저기. 준비, 레디.
아, 잠깐만, 선생님, 저 어디?
빨간색 출발.
주고, 주고, 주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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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바로 주고 뛰어, 유난아. 느리다. 다시 줘, 지웅이. 슛! 또 이동, 자리 이동. 자, 레디. 자기 발밑에 색깔 보세요. 정답지 있잖아, 정답지. 출발! 달려! 다시 받아, 다시 와. 정답지만 따라가. 범준아, 초록색이잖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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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주고 이동해. 주고 이동해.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준비. 색깔 하나야. 출발. 초록색만 가, 초록색. 빨리 뛰어가. 패스 잘 줘. 빨리 줘. 뛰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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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받아. 슛. 자리 이동. 준비. 집중하세요. 집중. 출발. 다시 받아, 유난히. 뛰어. 범준아, 빨리 뛰어. 공 받아, 공 받아, 공 받아, 공 받아. 다시 받아. 그렇지. 죽어, 죽어, 죽어. 선우 슛. 자리 이동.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준비. 마지막이에요. 출발.
겁나 힘들어.
괜찮아, 괜찮아. 앞에, 그렇지. 해, 바로 해. 이어서 해. 다시 받고, 다시 받고. 죽어. 지렉 슛. 오케이.